안녕하세요. 육오삼로또 천십오 회 예상번호 뽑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제가 몸이 좀 안 좋아갖고 어, 많이 늦어졌고요. 지난주도 좀 안 좋아서 그랬는데 이번 주도 좀 짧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그렇고요. 아, 일단 지난 회차 간단히 보시면 아, 천십사 회 조합해드린 거에서 삼 번하고 이십일 번 보너스 이렇게 맞췄습니다. 번호가 앞에 너무 짧게 끝나서 많이 틀렸거든요. 어, 뭔가가 자꾸만 잘 안되네요. 아, 죄송하고요. 일단 이번 회차 시도하러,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먼저 사선 낙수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어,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줄에서 거진 나오거든요. 첫 번째나 두 번째나 세 번째. 근데 여기선 지금 보면 첫 번째하고 두 번째, 그리고 이제 요 십칠 번 자리가 여기 나온 적이 있는 위치거든요. 그렇긴 해도 제가 볼 때는 요 앞쪽에서 나오지 않을까 싶거든요. 이렇게 봤을 때 요 두 개가 좀 가장 유력하다고 보이거든요. 삼삼삼칠이. 아, 일단 두 개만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요번 회차는 회차법 생략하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사이수 집합 데이터, 여기 같은 경우 지난 회차 이렇게 보시면, 아, 여기 요 이 번 자리, 그러니까 요 같은 라인에 하나 남았거든요. 여기는 두 개 남았던 거에서 하-, 하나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한 개 남았고요. 아, 보시면 여기까지가 이제 다 한 개씩으로 맞춰졌거든요. 이제 콜드가 없어졌기 때문에 많이 없고, 그래서 이제 뒤로 오는 것 같고요. 그러면 요 세 개는 이제 안 나온다고 보고요. 그리고 요, 요것도 안 나온다고 보고요. 원래는 요 라인에서 잡아야 되는데 지금은 콜드 숫자가 형성이 안 됐기 때문에 아, 제외수를 놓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이십칠 번 빠져나가도 이십팔, 십삼 번, 요거에다 이십사 번 이렇게 세 개가 남거든요. 아, 요 삼 수 중에 이제 일 수나 이 수가 나올 것 같거든요. 어, 개인적으로는 지금 이십사 번이랑 아, 요 십삼 번, 어, 요런 게 좀 땡겨지긴 하는데, 아, 제가 이렇게 두 개가 땡겨지면 이제 안 나올 것 같은 이십팔 번이 들어가기도 하니까 여러분이 직접 고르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여기에 요번 회차는, 어, 일단 십오 회차를 이렇게 보시면 여기 분포가 돼 있긴 한데, 아, 지금 이제 아까 십사 회보다 이제 하나씩 위로 올라거든요. 십칠 번, 삼십칠 번 요 둘 중에도 하나가 갈 것 같거든요. 아, 그리고 팔 번, 십육 번도 하나가 갈 것 같고. 근데 이제 제가 지난 회차 같은 경우 십육, 십칠 번 밀고 갔었고, 팔 번도 밀고 갔었고, 근데 이제 팔 번, 십육 번이 같이 나오면 이 줄은 다 사라지는 건데, 어, 어느 게 나올지 모르겠네요. 일단은. 아, 그리고 여기까지만 하고요.
아, 서사마 콜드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뒤쪽에서 예상, 예상하는 게 이게 이제 요, 아, 소사마 콜드의 목표인데, 최근에는 이 좀 분포가 좀 이상하게 돼갖고 요 뒤쪽에 지금 형성이 좀 애매해요. 그리고 요 끝에가 나온 지가 지금 나오고 나서 하나, 둘, 세 번째 주거든요. 근데 요 앞전에 보너스가 끝에 두 번째가 나왔기 때문에 끝에 가면 이십팔 번이 가야 되고 끝에 두 번째가 가면 이 번이 가야 되거든요. 근데 지금 둘 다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어느 걸 딱 짚지 못하겠습니다. 근데 일단은 순서상으로 보면 뭐 보너스도 끝에 두 번째 걸로 다 인정을 하기 때문에 보면 이십팔 번이 나와야 됩니다. 그리고 그냥 아, 소수 쪽에서 들어간다면 이 번이 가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지난해 저는 제가 두 번째나 요 세 번째 요쪽에 안 나온다고 그랬더니만 또 두 번째하고 세 번째 게 들어가 버렸네요. 아, 네 번째, 다섯 번째 게 안 나오고. 근데 지금 어쨌거나 아, 여기서 잡는다면 이십팔 번을 잡고 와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삼 수 끝에 거 육 번이나 여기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아, 일단은 이십팔 번 하나만 예상하고요. 요거, 요게 조금 데이터가 변형됐을 때 예상하도록 할게요. 이번 회차는 좀 이상합니다. 아, 다음은 분포도 보도록 하겠는데요. 아, 다음은 분포도 보도록 하겠는데요. 아, 이제 분포도 보기에 앞서서 요 사선 딱 요쪽에 보면 어, 백 회 없는 사이수하고 육십 회 없는 사이수, 여기에서 육십 회 없는 사이수, 어, 지난 회차보다 숫자 한 개가 늘어났거든요. 제가 지금 노란 표시한 거는 혹시 사수가 나온다면 요렇게 네 개가 나오지 않을까 지금 예상을 해봅니다. 아, 그리고 여기 십이 번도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니까 딴 걸로 요 네 쪽에서 하나 바꿔 놓거나 이렇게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은 다른 거 고르셔도 되고요. 요 숫자에서 제가 볼 때는 네 번, 네 개짜리를 한번 찍고 가야 되기 때문에 이번 회차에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일단은 요 네 개를 저는 축으로 놓겠습니다. 틀려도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그리고 요 분포도를 보시면 여기 일단 사십이, 사십일, 사십 요 계단 형성되는 거 요게 이제 해서 사십 번이 갈 것 같고요. 그리고 사십일 번 요거는 일 번 사십오에서 내려온 사선의 압수 요게 갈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여기 이십, 이십일에 사선 압수 요 이십사 번 요게 왠지 가능성이 있어 보이거든요. 제가 볼 때는. 근데 만약에 이십사가 안 나온다고 치면 여기 이십오가 요 형태에서 뒤에 이쪽에 하나가 늘어와서 붙던지 아니면 여기 이십팔 번이 가던지 아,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칠 번 같은 경우 어, 십이, 십일에서 내려가 갖고 아, 요 사선의 압수 여기 형성이 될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. 물론 아, 이렇게 했을 때 이게 다섯 개 정도가 갔을 때 반대로 꺾이거든요. 이제 꺾이는 타이밍이라 보면 여기서 진작에 꺾였어야 되는데 지금 내려왔거든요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요 압수 칠 번으로 가면 요 사선이 다음 주에는 여기 육 번으로 이렇게 되면은 요 사선이 옆으로 한 칸 이동한 형태가 되거든요. 사선 줄 바꿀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일단 칠 번이 예상되지 않을까 싶고요. 만약에 일 번, 삼 번이 붙는 수로 다 간다면 삼 번 여기에다 일 번이 따라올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. 그리고 요 오 번도 물론 올 수도 있는데 아, 좀 짧기 때문에 오 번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일단 일 번이나 칠 번, 그리고 요 팔 번 같은 경우도 여기 세 번 삼 연속 나오고 나서 내려왔기 때문에 요 가능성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십이는 아까 요, 요 형태라고 얘기 드렸고요. 그 다음에 칠 번, 십삼 번은 요 위쪽에서 칠 번, 십삼 번이 많이 붙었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 나온다면 칠 번하고 십삼 번이 한번 같이 올 것 같은 생각도 듭니다. 요 십사 번이 있기 때문에. 아, 그리고 음, 제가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지금 아, 컨디션이 안 좋아 갖고 일단 여기에서 이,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이, 이 분포도에서 예상번호를 보고, 아, 그리고 마무리 예상번호 뽑아드리도록 할 거고요. 음, 그리고 여기서 지금 들어간다면 아까 그 사선 낙수에서 잡았던 거 요거 삼삼삼칠 요 두 개가 한번 잡아보는 게 어떤가 싶습니다. 그러니까 일단 요 정도 하고요. 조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제가 지금 몸이 <laughs> 컨디션이 안 좋아갖고 이게, 아, 일단은 많이 분석을 못 해드려 죄송합니다. 일단 조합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일단 칠 번 이십사, 사십, 사십일 요거 사수 고정 한번 놔봤고요. 뒤에 삼삼삼칠, 삼이삼오, 십육, 십칠 이렇게 세 가지 놔봤고요. 그 다음에 사십일 번 대신에 십이 번으로 한번 바꿔봤습니다. 그래서 칠십이, 이십사, 사십 번 그리고 삼삼삼칠, 삼이삼오 이렇게 놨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에 요거는 오 번 십이, 이십구, 사십 요것도 다 마찬가지로 여기에 해당되거든요. 오 번 십이, 이십구, 사십 이렇게 네 개를 놓은 거고요. 그리고 뒤에는 삼삼삼칠 여기에 보시면 삼삼삼칠 아까 그 사선낙수 여기 해당되는 거 여기서 요 두 개를 찝은 거거든요. 이렇게 해갖고선 지금 여섯 조합을 해드린 거고요. 어, 일단 어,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는데 너무 늦어 죄송하고요. 제가 건강검진도 받고 뭐 그러느라고 정신 없었는데 일단 좀 감기 기운이 있고 뭐 이래서 컨디션이 안 좋았거든요. 아, 죄송합니다. 다음 주에는 어, 자세하게 좀 더 어, 자세한 분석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